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결혼한 지도 어느덧 삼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삼십 대 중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우리 부부는 다섯 살 차이가 나고 처음 만난 건 소개팅 자리였어요. 지인의 권유로 어색하게 마주 앉았던 그날 우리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주고받으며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서툴지만 설레던 시간들은 일 년간 이어졌고 어느덧 우리는 부부가 되었어요. 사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아내는 제 이상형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원래 저는 갸냘프고 여리여리한 사람을 선호하는 편이었어요. 하지만 아내는 이상형과 사뭇 달랐습니다. 키도 크고 통통한 편이었으니까요. 물론 이상형은 아니었지만 보자마자 뭔가 통하는 게 있다는 생각과 함께 점점 아내에게 빠져들었어요. 아내는 성격이 유쾌한 데다가 붙임성이 좋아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첫 인상부터 좋은 편이었으니까요. 우리 부모님 역시 아내를 금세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아내가 첫 인사를 드리고 가자마자 어머니가 기다렸다는 듯 말을 꺼냈어요. 진우야, 민채가 인상이 참 좋다. 어머니의 표정에 흐뭇함이 가득 묻어났습니다. 저도 덩달아 입꼬리를 올리며 말했어요. 그렇죠. 주변에서도 맏며느리감이라는 말을 자주 하더라고요. 어머니가 곧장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난 삐쩍 마른 사람은 정말 싫더라고. 근데 민채는 적당해서 딱 좋아. 제가 장난스럽게 말을 보탰습니다. 엄마, 적당하다기보다는 통통한 거에 가깝죠. 제 말에 어머니가 정색하며 손사래를 쳤어요. 요즘 애들이 워낙 말라서 그런지 아주 보기 좋아. 저번에 길 가다 보니까 어떤 아가씨 다리가 어찌나 가늘던지 새 다리인 줄 알았잖니. 보는데 가다가 넘어질까봐 내가 조마조마하더라니까. 엄마, 요즘은 그런 스타일이 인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너도 맨날 마른 사람이 좋다고 노래를 불렀다 보니까 난 민채가 삐쩍 말랐을 줄 알았는데 아주 마음에 든다. 밥도 잘 먹고 그냥 다 예쁘네. 아내에 대한 칭찬에 옆에서 듣고 계시던 아버지도 함박 웃음을 지었습니다. 부모님 모두 아내를 보는 눈빛이 참 따뜻했기에 그 모습이 그저 흐뭇했답니다. 그리고 두 분은 아내를 정말 애지중지 아끼셨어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고 한동안은 문제없이 잘 지냈습니다.
하지만 함께 살아보니 마음만으로는 메워지지 않는 빈틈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가끔은 사소한 것 하나에도 의견이 어긋났고 생활 패턴도 달라 갈등이 잦았거든요. 결혼 전에는 미처 몰랐던 모습들이 결혼 후에는 선명하게 드러나면서 그 간격이 점점 저를 짓눌러 왔습니다. 행복할 줄로만 알았던 결혼 생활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했으니까요. 저는 대기업에서 일하고 있고 아내는 원래 간호사였습니다. 그러다 한참 전에 일을 그만두고 유튜브를 하겠다고 도전했어요. 잠시 상황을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결혼하고 대략 일 년쯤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퇴근 후 집에서 쉬고 있는데 아내가 갑자기 심각한 얼굴로 말을 꺼냈어요. 자기야, 나 회사 그만두고 유튜브 할까 하는데 자기 생각은 어때? 유튜브를 한다고? 순간 너무나도 뜻밖이다 보니 되묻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눈을 반짝이며 말을 이어갔어요. 어, 일이 너무 힘들어서 하루하루 버티고 또 버티고 있었는데 요즘은 출근할 때마다 진짜 지옥으로 들어가는 기분이야. 그동안 힘들다는 말을 곧잘 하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힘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지옥으로 들어가는 기분이라고? 그 정도였던 거야? 아내가 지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루하루가 너무 우울해. 근데 예전부터 내 꿈이 현모양처였거든. 그래서 내가 좀 알아봤는데 요즘 보니까 남편 밥 차려주고 요리하는 거 유튜브에 올려서 대박나는 사람들 많더라고. 그러면서 아내가 제 눈을 뚫어져라 바라보며 다시 말을 꺼냈어요. 자기도 알다시피 내가 요리에 소질이 좀 있잖아. 자기도 내가 한 음식 다 맛있다고 했고 말이야. 그러면서 아내가 토끼 눈을 하고 간절하게 바라봤는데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려는 걸 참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렇긴 하지. 자기가 한 음식이 맛있긴 해. 제 대답을 듣더니 아내가 기다렸다는 듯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일 그만두고 유튜브 해볼게. 혹시 알아, 그게 대박나서 돈방석에 앉을지. 속으로 세상 일이 그렇게 만만하겠어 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지만 겉으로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자기야, 근데 유튜브라는 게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 내 친구도 시작했다가 구독자 백 명도 못 채우고 포기했잖아. 생각보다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
제 말에 그런 것쯤이야 이미 다 알고 있다는 듯 아내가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건 나도 잘 알고 있지. 그치만 벌써 컨셉도 다 생각해놨거든. 아무리 생각해봐도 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아내의 얼굴을 살펴보니 이미 마음을 굳힌 게 분명해 보였어요. 결국 진지하게 물었습니다. 정말 할 수 있겠어? 제 물음에 아내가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크게 대답했어요. 네, 잘할 수 있습니다. 갑작스런 존댓말을 하는 걸 보면서 피식 웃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자기는 꼭 불리할 때만 나한테 존댓말을 쓰더라. 제가 농담 삼아 한마디 하자 아내가 웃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자기야, 허락해 줄 거지? 아내가 애교를 가득 담아 졸라댔는데요. 이미 결심한 사람에게 허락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자기가 한다는데 내가 허락하고 말고 할 게 뭐가 있겠어. 알아서 잘해봐. 그 말에 아내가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했습니다. 자기야, 진짜 고마워. 그 모습을 보며 한편으로는 걱정이 앞서면서도 그동안 아내가 고생했을 생각을 하니 마음이 아려왔어요. 처음에는 아무 문제 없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갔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고 아내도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을 차려줬어요. 사실 매일 아침 맛있는 밥을 먹다 보니 일을 그만두고 아내가 집안 살림을 하길 잘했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출근하는 제게 든든히 아침밥을 챙겨주는 게 참 좋았으니까요. 그렇게 큰 불만 없이 지냈습니다. 아내는 유튜브를 시작한 뒤에도 변함없이 아침 식사를 꼬박꼬박 챙겨줬어요. 식탁 앞에서 따뜻한 국을 떠먹으며 하루하루가 행복했으니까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의외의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는데요. 초반에는 영상을 올려도 조회수가 잘 나오지 않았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취미 삼아 하는 거라 생각하고 말았으니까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 조회수가 확 오르기 시작하더니 조금씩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고 해야 할까요? 조금씩 구독자가 늘어나더니 아내의 유튜브 채널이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아내 친구들 사이에서 반응이 뜨거웠던 모양이었어요. 그 모든 사건의 계기가 된 건 다름 아닌 친구들 모임에 다녀온 날부터였어요.
그날은 토요일로 이른 아침부터 아내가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거울 앞에 앉아 공들여 메이크업을 하고 옷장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며 몇 번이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어떤 옷이 가장 예쁠지 신중히 고르며 거울 앞을 서성이던 아내는 설렘이 가득한 얼굴이었습니다. 그날은 제가 약속 장소까지 차로 아내를 데려다 주기로 했어요. 운전하는 동안 아내가 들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갑자기 구독자가 늘어서 친구들이 축하해주는 자리거든. 거기다 몇몇 친구들은 유튜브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서 내가 많이 알려주고 올 것 같아. 그 말을 들으며 망설임 없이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 건넸습니다. 자기야, 이걸로 밥값 결제해. 축하받으러 가는 자리니까 자기가 밥 사야지. 카드 한 장에 아내가 기쁜 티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자기야, 정말 고마워. 제가 웃으며 가볍게 농담처럼 한마디 보탰어요. 자기가 아침 저녁으로 맛있는 밥 차려주잖아. 내가 더 고맙지. 그러자 아내가 눈웃음을 지으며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자기는 어쩜 말도 이렇게 예쁘게 해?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결혼을 참 잘한 것 같아. 가서 남편 자랑도 많이 해야겠다. 진짜 고마워. 잘 다녀올게. 모임 끝나면 데리러 올 테니까 전화해. 들뜬 얼굴로 차 문을 열고 내리는 아내의 뒷모습을 볼 때까지만 해도 햇살에 반짝이는 듯 했습니다. 활짝 핀 미소로 손을 흔드는 모습이 유난히 밝아 보였으니까요. 그 이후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예상보다 훨씬 이른 시간에 아내가 집에 들어섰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에 반가운 마음이 들었지만 마주한 아내의 표정은 어딘가 심상치 않아 보였어요. 자기야, 모임 끝나기 전에 전화하라고 했잖아. 왜 전화 안 했어? 제가 반갑게 물었지만 아내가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냥 혼자 왔어. 짧은 한마디 뒤 아내 얼굴을 자세히 바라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눈가가 벌겋게 부어 있었거든요. 저도 모르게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자기야, 혹시 울었어? 무슨 일 있었던 거야? 아내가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목소리에 묻어나는 떨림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냥 친구들 얘기를 듣다 보니까 괜히 내 처지가 좀 서글퍼지더라고. 엉뚱하게도 아내 입에서 나온 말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내용이었습니다. 서글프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제가 다그치듯 다시 묻자 아내가 시선을 떨군 채 입술을 깨물었어요. 친구 몇몇이 나보고 한심하다고 하는 거 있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뭐? 대체 누가 그런 소리를 해? 그걸 그냥 듣고만 있었단 말이야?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걸 겨우 눌러가며 물었지만 아내가 고개를 떨군 채 나지막이 답했습니다. 그 일로 친구들 사이에 소란이 좀 일어났어. 그래서 내가 나서고 말고 할 것도 없었어. 말을 잇던 아내가 끝내 깊은 한숨을 내쉬며 울먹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알 수가 없어 두 눈을 크게 뜬 채 아내를 바라봤어요. 심장이 쿵쿵 뛰면서 속에서 답답함이 끓어올랐기에 조용히 물었습니다. 자기야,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 순간 아내가 꽉 닫힌 입술을 겨우 열듯 천천히 입을 뗐습니다. 그리고 아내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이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축하해주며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다네요. 그런데 모임이 한창 무르익을 무렵 어색한 침묵이 흘렀답니다. 그 사건은 평소에도 불만이 많던 현지라는 친구가 날카롭게 말을 꺼내면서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난 좀 이해가 안 되거든. 뭐가 이해가 안 돼? 그게 참 웃기잖아. 요즘 같은 시대에 남편 아침 저녁밥 차려주는 걸 자랑이라고 올리는 게 말이 돼? 게다가 유튜브까지 올려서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 창피한 일이잖아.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좀 웃긴 일이라는 거지. 현지라는 친구의 목소리가 한껏 높아져 있었고 주위 공기가 잔뜩 얼어붙었답니다. 그 말을 들은 아내의 절친이 잽싸게 반박하고 나섰다는데 말투에는 분노가 잔뜩 실려 있었다네요. 그게 왜 창피한 일이야? 민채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 그게 뭐 어때서 또 시비야? 너 민채가 요즘 잘 나가니까 괜히 배 아파서 그러는 거지. 그 말에 현지 씨가 콧방귀를 끼며 대받아 쳤답니다. 내가 배가 아프긴 뭐가 배가 아프겠어. 난 회사 잘 다니고 있는데. 그냥 한심해서 하는 소리야. 솔직히 여기 있는 니들도 전부 속으로 비웃고 있잖아. 다만 그런 말을 입 밖으로 못 꺼내는 것뿐이잖아. 한나 씨가 눈을 부릅뜨며 맞섰다네요. 비웃긴 누가 비웃었다고 그래? 우리는 민채가 부럽거든? 그 유튜브 하는 게 어디 쉬운 일인 줄 알아? 다른 것도 아니고 전업주부가 남편 눈치나 보면서 시중 드는 채널인데 그게 부럽긴 뭐가 부럽냐? 난 하나도 안 부럽거든? 야, 너 말 다 했어? 급기야는 한나 씨가 버럭 소리쳤다는데요. 현지 씨도 만만치 않았답니다. 왜? 내가 틀린 말 했어?
현지 씨가 탁 하고 테이블을 치며 소리를 질렀고 주변 친구들이 놀라 눈치를 살폈지만 이미 두 사람 사이에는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네요. 다른 것도 아니고 남편 시중드는 영상을 온 세상에 보여주는 건데 그게 얼마나 창피한 일이냐고. 그게 왜 시중이냐고. 요리 좋아해서 하는 건데. 말이 좋아 요리지. 누가 봐도 시중으로 보이거든. 부러우면 그냥 부럽다고 하지 그래. 넌 결혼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데 민채가 잘 나가는 것 같으니까 부러워서 그러잖아. 거친 말들이 오가면서 목소리가 점점 더 격해졌고 주변 친구들이 당황해 말리려고 했지만 이미 불붙은 두 사람의 싸움은 쉽게 꺼지지 않았답니다. 분위기는 싸늘하게 식어가고 모임장은 어느새 긴장으로 가득 찬 채 결국에는 다들 돌아갔다고 했어요. 물론 절친 한나 씨가 옆에서 아내를 애써 달래긴 했던 모양이었어요. 하지만 집으로 돌아온 아내의 모습은 여전히 분노에 휩싸인 모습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애써 웃으려 했지만 그날따라 아내의 눈동자는 유독 무거워 보였고 입꼬리를 올릴 때마다 어딘가 어색한 기색이 스쳤어요. 마음 깊숙한 곳에 큰 상처가 남아버린 듯 했으니까요. 그렇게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내는 평소처럼 활기를 되찾으려 애썼는데요. 식탁에서 익숙한 미소를 지으며 아침상을 차리고 카메라 앞에서도 밝은 표정을 지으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과는 다르게 서서히 또 다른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어요. 조회수가 늘면서 유튜브 채널에 하나둘 악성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거든요. 꼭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남편 밥 차려주는 게 자랑이냐? 보기 참 거북하다. 짧고 날선 글귀들이 눈에 띄기 시작하면서 아내의 표정에도 점점 어두운 그늘이 드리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애써 모른 척 넘기려 했던 아내였지만 하루 이틀이 지나며 시들어가는 꽃처럼 밝던 모습이 서서히 빛을 잃어갔어요. 아무리 태연한 척해도 숨길 수 없는 그 미묘한 변화들이 남편인 제 눈에는 고스란히 보였으니까요. 그렇게 아주 조금씩 아내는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마음속 깊은 곳에 맺힌 상처가 곪아서 점점 퍼져나가듯 말이죠. 어느 날 아침부터 아내가 아침밥을 차리지 않았습니다. 침대에 누운 채 일어나지도 않았으니까요. 물론 처음에는 피곤해서 그러겠지라는 생각으로 크게 개의치 않았습니다. 결국 홀로 조용히 냉장고에서 반찬을 꺼내고 전자레인지에 즉석밥을 데워서 혼자 밥을 먹었어요.
저녁에도 아내는 밥을 전혀 하지 않았는데요. 계속해서 아내가 이불 속에 파묻힌 채 퇴근하고 집에 가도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금방 괜찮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심각해지는 것 같아서 이 주쯤 지났을 무렵 퇴근 후 조심스레 입을 열었어요. 자기야, 이제는 살림 안 할 거야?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신을 양말이 없더라고. 밥은 그렇다 치더라도 빨래랑 청소 정도는 해야 하지 않을까? 말을 꺼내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조마조마했지만 그런 제 마음과는 달리 아내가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툭 내뱉는 게 아니겠어요? 내가 집안 살림하려고 결혼했어? 내가 오빠네 엄마는 아니잖아. 오빠 빨래 정도는 오빠가 알아서 해. 그 순간 머리를 세게 얻어맞은 것 같았기에 가슴이 턱 막히면서 숨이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말들은 댓글에서 봤던 악플들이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그날 꽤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내가 이미 단단히 화가 나 있는 상태였기에 그 상황에서 괜히 뭐라고 더 얹었다가는 큰 싸움으로 번질 게 뻔해 보였어요. 결국 속이 타들어가는 걸 꾹 참고 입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어요. 이제는 아예 집안일까지 제 몫이 되어버렸거든요. 퇴근하고 돌아와 집에 들어서면 집안은 그야말로 난장판이었어요. 밥이야 그렇다 쳐도 청소가 안 된 상태로 방치되어 있었고 아내는 소파에 파묻혀 티비를 보거나 침대에 누워 휴대폰만 들여다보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또 노력했어요. 요즘 마음이 복잡해서 그렇겠지, 곧 나아지겠지라는 말을 되뇌이고 또 되뇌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내의 태도는 오히려 더 당당해졌다고 해야 할까요? 기가 막힌 건 제가 무슨 말을 꺼내기만 하면 내가 자기네 엄마는 아니잖아. 그런 건 자기가 알아서 해. 그 말을 무한 반복했습니다. 결국 집에 가도 말문을 닫은 채 아내와 각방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결정적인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회사에서 일하던 중 갑자기 아내에게서 몸이 건조한 카톡이 하나 도착했어요. 안방 욕실 전등 나갔어. 오는 길에 사와. 문자를 읽고 난 뒤 저도 짧게 답장을 보냈고 그날 퇴근하면서 전구를 사서 집에 갔습니다. 그리고는 손에 들고 있던 전구를 건네며 말했어요. 전구 사왔어.
문제는 아내가 꺼낸 다음 말이었습니다. 이걸 나한테 주면 어떡해. 사오라고 해서 사왔잖아. 그니까 사왔으면 전구를 갈아야 할 거 아니야. 설마 여자인 나보고 하라는 거야? 순간 어이없는 말에 헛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결국 저도 모르게 그동안 아내에게 들었던 말을 역으로 돌려줬어요. 내가 자기네 아빠는 아니잖아. 그런 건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 그 말에 아내가 딱히 뭐라 대꾸하지 못했는데요. 얼굴이 시뻘개져 금방이라도 눈물이 떨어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우리 사이의 균열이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만큼 벌어졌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다고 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우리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전구 사건이 터지면서 집안 분위기는 더욱 얼어붙어 갔고 아내가 알아서 전구를 갈겠다고 했기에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퇴근하고 집에 들어서니 처형이 와 있는 게 아니겠어요? 놀란 마음에 급히 인사를 건네며 물었어요. 처형, 오셨어요? 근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제가 당황해서 묻자 옆에 있던 아내가 입을 삐죽이며 대신 대답했습니다. 자기가 우리 아빠 아니라서 전구 못 갈아준다며. 그래서 아빠한테 전화했더니 언니를 보내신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상관하지 마. 말이 끝나기 무섭게 처형이 전구를 집어들었습니다. 제가 서둘러 손을 뻗어 전구를 낚아채며 말렸어요. 처형, 제가 할게요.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나이가 같아 서로 맞존대를 하는 사이였지만 우리 둘 사이에 어색한 실랑이가 펼쳐졌습니다. 그때 아내가 기다렸다는 듯 대화에 끼어들었어요. 당신은 우리 아빠가 아니니까 하지 마. 우리 언니가 해줄 거니까. 아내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처형의 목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사실 처형은 화가 나면 처가댁 식구들도 무서워할 정도였는데요. 그날따라 목소리에 더더욱 분노가 실려 있었기에 저도 모르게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처형이 지목한 대상은 제가 아니었습니다. 야, 김민채, 너는 뭐가 잘났다고 퇴근하고 남편한테 짜증이야? 어? 언니, 설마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당황한 듯 아내가 되물었지만 처형이 망설임 없이 계속 쏘아붙였어요. 그럼 너한테 뭐라고 하지? 누구한테 하겠어? 순식간에 아내 얼굴이 굳어졌지만 처형의 분노는 멈출 기미가 없었습니다. 전구 하나 못 갈아서 아빠를 부른 주제에 염병을 하고 앉았네. 야, 이 정신나간 인간아. 전구는 남자만 갈아야 한다는 법 있어? 이게 뭐가 어렵다고 아빠까지 부르고 난리야. 네가 애야?
처형의 매서운 눈빛이 아내를 꿰뚫었고 아내가 잔뜩 움츠러들었어요. 하지만 처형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네가 엄마한테 하소연하는 거 다 들었는데 내가 너 같은 인간들 때문에 결혼을 안 하는 거야. 넌 뻔뻔한 이기주의자야. 언니, 갑자기 왜 그래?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만 처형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왜 그러냐고? 너야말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회사 그만둘 때는 현모양처가 꿈이라며. 근데 집안 꼬라지가 이게 뭐야? 전업주부면 전업주부답게 살림을 제대로 해야 할 거 아니야. 처형의 얼굴이 분노로 붉게 물들었는데요. 곧장 저를 향해 고개를 돌렸어요. 저런 이기주의자랑 왜 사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가는 인생 나락으로 가니까 당장 이혼해요. 사돈 어르신 두 분도 그렇게 예뻐해 주시는데 아주 복에 겨워서 저 지랄 떠는 거지. 너 같은 인간들한테 딱 어울리는 말이 있는데 말이야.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고. 네가 지금 딱 그래. 거기다 나도 유튜브 악플 봤는데 그 정도도 못 견딜 거였으면 유튜브를 왜 한다고 한 거야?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인 줄 알아? 처형의 목소리는 점점 더 매서워졌습니다. 제부가 내 동생이었으면 난 너랑 당장 이혼시켰어. 계속해서 퍼붓는 처형의 호통에 결국 아내가 겁에 질린 듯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마침내 처형이 천둥처럼 쩌렁쩌렁 소리쳤습니다. 당장 제부한테 사과 안 하고 뭐하고 있어? 아내가 눈물을 훔치며 겨우 입을 열었습니다. 자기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다 잘못했어. 저도 가슴이 먹먹해져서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아니야, 나도 잘못했어. 우리는 그렇게 한참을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눈물을 닦고 고개를 들었을 때쯤 주위를 둘러보니 처형은 이미 나가고 없었어요. 그날 아내는 몇 번이고 제게 잘못했다고 사과하며 진심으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둘은 다시 잘해보기로 약속했답니다. 그 뒤로 아내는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하루 열심히 생활하며 집안일도 똑같이 나눠 맡으면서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한 사람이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기대며 균형을 맞춰가고 있어요. 그런데 며칠 전 처가댁에서 식사 자리를 마련했다고 연락이 왔고 둘이 함께 처가로 향했는데요. 다 같이 둘러앉아 도란도란 웃으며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가 끝나갈 무렵 처형이 해외 출장을 다녀왔다며 가방에서 선물을 꺼냈고 우리 부부를 향해 건넸어요.
제부, 요즘 민채는 잘하고 있어요? 그럼요. 민채가 원래 못하는 게 없는걸요. 제 말에 처형이 싱긋 웃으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제부는 참 성격도 좋네요. 그러더니 고개를 돌려 다시 선물 꾸러미를 내밀었어요. 참, 이건 사돈 어르신 두 분 드리세요. 처형의 말에 순간 놀라 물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선물도 사오신 거예요? 처형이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환히 웃었습니다. 선물 고르면서 함께 챙겼어요. 사돈 어르신 두 분께서 민채를 많이 예뻐해 주시잖아요. 감사한 마음에 준비했어요. 그러면서 양주와 고급 화장품 세트를 건넸는데 순간 가슴 깊숙한 곳에서 뭉클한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다음날 부모님께 선물을 전해드렸는데요. 두 분이 함박 웃음을 짓는 걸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순간 처형의 넉넉한 마음과 세심한 배려가 얼마나 큰 울림이었는지 새삼 느꼈습니다. 말없이 내민 선물 너머로 전해지는 진심이 가슴 깊이 스며들었으니까요. 우리 부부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준 처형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